운전할 때 앞유리의 미래를 투영해보세요. M 이십이 자동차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소개합니다. 운전 중 시선을 옮길 때마다 느껴졌던 불안감, 이제는 안녕입니다. 이 제품은 모든 차량에 설치 가능한 디지털 GPS 속도계로 문 앞 유리에 투사되는 에이치디 엘시디 화면을 통해 속도와 방향 등 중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의 안전과 편리를 한층 더 높여주는 혁신적인 장치죠. 실제 사용한 고객들은 주행 중에도 유리에 투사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엠 이십이와 함께라면 한결 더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운전 중 갑작스러운 카메라 발견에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안전운전을 돕기 위해 후면 단속 카메라 GPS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신호 위반과 과속 카메라를 사전에 알려드려 안전한 주행을 도와드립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벌금 걱정 없이 도로 위를 자신있게 달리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속도 보정 기능이 있어 더욱 정교한 운전을 가능하게 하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손쉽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안전한 운전의 시작, 이제 함께하세요. 운전 중 속도를 확인하려다 시선을 뺏겨 아찔했던 순간 다들 경험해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걱정을 덜어줄 혁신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Xiaomi 속도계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첨단 프로젝션 기술을 사용하여 차량 속도를 눈앞에 바로 띄워주어 시선을 도로에 두면서도 필요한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추고 있어 주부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여러 사용자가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지피에스나 티맵과의 속도 차이가 거의 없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간편한 설치가 장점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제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위해 Xiaomi와 함께하세요.